진달래, 여기 진달래 대피소. 와. 자기야, 옷 입어야겠다, 저기. 자기 봐, 저거 하얀 바람 뭐야? 여기서 나오는 거? 와, 대박, 씨. 어머! 까마귀 엄청 커. 이거 바로 진달래 대피소네요. 까마귀 겁나 크네. 와, 어떠신가요? 네? 자기야, 우리도 초코바 하나씩 먹고 갈까?
화장실.
네. 여기 화장실인가 봐, 여보. 여기 집 진달래 대피소라고 이제 1시간 반 정도 올라가면 백록담을 볼 수 있습니다. 화장실 가실 거예요?